오늘은 두유 액점을 만들 거고요.
어, 이 새끼.
야, 이거 먼저 자르면 안 돼. 자르면 다 안 맞아. 준비물 소개는 먼저 아이클 검은색, 물감 검은색과 풀.
나도 만들래.
저는 이거 쓸 거예요. 이거.
나도 만들.
풀, 그 다음 섞을 통 섞을 거. 소다. 이제 시작할게요. <laughs> 먼저 아이클레이를 적당량, 적당량 여기 넣어줘서 물을 넣고, 뜨거운 물을 넣고,
아이클레이를 넣어줄게요. 물 넣고 죽여줍니다.
뜨거운 물을 적당량 일 대일 비율로 넣고 섞어주, 섞어서 다, 다 녹여줘요.
볼게요. 야, 똥구멍아 일 대일. 야, 네가 적당량이라 해놓고 일 대일 비율은 또 뭔데?
다 녹여줘요.
일 대일 비율 뭔데?
다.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.
세 시간이나 남았.
다 녹여줬으면 여기에다가 수딩제를 넣어줄게요.
우리 집 가면 희지, 너 알코올 더 있어?
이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정도 이렇게 넣어주고
얘 물 많아. 나는 모르겠어. 야,
여기다가 오, 쉣
야, 니 왜 그걸 그 깨끗하게 안 닦?
섞어줘요. 를 넣어줘요. 으악.
아, 안 이제 안 떨어져.
여기에 소다를 넣어줄게요.
뭐 거꾸로 소다 넣어?
이 다음에 뭐 넣어?
이 다음에 소다야? 이거 넣어, 이거.
물풀.
소다를 넣어서 뭉치면은 다시 찍겠습니다.
물풀 넣어줄게요.
이 정도, 이 정도 뭉치면은 검은색 물감을 조금 짜줘요.
얘 맨날 뭐 썼다가 이게 무슨 색깔?
그래야 약간
그거 좀 검색.
쉣.
그 누가 줘?
뜨뜻 이 정도 넣고 섞어줘.
누가 줘? 회색에는
으아! 섞어주고 완전 검은깨 두유가 됐어.
벽에서 많이 다 만들었어 벌써.
이게 뭐야?
언니 좀 치워, 되게 더러워.
이게 뭐야? 완성이 됐어요.
좀인데 왜 이렇게 아, 잡아.
오,
조금만 넣어야 돼.
액점을 만들었죠.
많이 넣어, 많이.
근데 이거는 액계라고 말하기 엄청 애매한 상태. 이걸 조금만 놔두거나 좀만 더 섞어주면 액점이 됩니다. 와, 몰드는 몰드 잘 돼요.
뭐 깜짝이야. 어, 안 돼. 묻어 묻어.
몰드 되게 잘 돼요. 되게 잘 흐르고 탱탱하고 액계라고 하기도 애매한데 액점이라고 하기도 애매하고요.
근데 이거 액체괴 물인지 액점인지. 액점.
이거 좀만 시간 놔두면은 이거 정말 액점이 되거든요.
야, 근데 그게 왜 두유야? 아니야, 그거.
제가 이게 완전 완전 두유인 것 같아요.
두유 구색 아니야.
완전 기분 물컹물컹 완전 완전 좋은 것 같아요.
그거만 절대했어. 거북콩두유다, 거북콩두유. 거북콩두유야. 거북콩.
검은콩 두유 좋아요. 오, 여러분 그럼 안녕.
이거를